우와. 하나, 둘, 셋. 초록색 사고 싶었는데 이거 너무 까사만도.
장조림? 그 미라고 하면은 좀 그렇지?
오늘 기차를 타고 레온을 갈 거지요. 제가 걸었던 메스타 평원 거기 이후에도 레온까지 가는 길이 다 그런 아무것도 없는 평지의 느낌이래요. 근데 다리도 너무 아프고 이제 거기는 보는 재미가 좀 없을 것 같아서 충전을 할 겸 레온까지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해서 하루 연박을 하면서 쉬고 다시 레온부터 걸으려고요. 다 걸으면 좋겠지만 좀 체력 분배가 필요하다고 좀 느껴져서 여기는 타야 할 것 같습니다. 타고 넘어가 볼게요. 저희가 8시 45분 기차를 탈 거거든요. 그게 첫 기차여서 지금 역무원도 출근을 안 했어요. ATM기 같이 생긴 곳에서 셀프 발권을 하면 됩니다.
내가 그냥
2명 해서 11.30입니다. 이렇게 두 개 발권 완료. 아무데나 앉으면 되는 건 거겠지? 응. 아마 30분 가면 레온에 도착할 거예요. 와, 걸어서는 12시간이 넘는 거리를 기차를 타면 30분 만에 도착을 하다니. 진짜 대중교통의 위대함이다. 레온 기차역은 현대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깔끔하다. 레온 도착! 추러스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아, 초코라떼 엄청 크잖아. 크기 무슨 일이야.
완전 뜨끈뜨끈하고 최고시네.
어허허.
응. 뜨거워서 너무 맛있어.
우와. 응. 아니, 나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진짜?
아방카에서 뽑아야 수수료가 무료인데 아방카가 대도시 아니면 잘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한 200유로에서 300유로 정도 뽑아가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동키 보내는 거나 알베르게는 현금만 받는 데가 꼭 있더라고요.
인터넷에 찾아볼까?
넣을게요. 넣었어. 그 다음에 English하고 넘버 그 비밀번호 치세요.
English.
하셨나요? 이거 continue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아,
Cash with 이걸 하면 될 것 같아. Cash랑 그 영수증. 얼마 하고 싶은지.
100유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지금 account 이거.
음,
수수료 무료래요.
수수료 없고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Yes. 어우, 권종을 선택할 수 없군요.
아, 그러네요.
아하, 주시고요.
돈이 어디로 나오나요?
네.
그래도 꽤 나름
아하,
몇 개 나왔어.
그렇군요. 이렇게 100을 주셨습니다.
아,
어머.
이렇게 뽑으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게 가우디가 만든 보티네스 저택이래요. 이 건물 앞에 가우디 동상을 만들어놨는데 가우디가 이렇게 지금 앞에 보이는 건축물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아, 레온 성당이다. 이쪽은 엄청 큰 레온 대성당이에요. 아, 예쁘다. 잡은 에어비앤비가 엄청 가까운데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 어딘? 이건 것 같은데, 이 건물?
노란색?
키패드.
요란하네. 너무 좋아.
좋아.
따라라라따. 이거 완전 스튜디오 아니야?
따라라라딴.
방에 방이 있어. 어머!
진짜?
여기 언니 방탈출 같아.
여기는 더블 침대. 와우.
근데 이거 너무 무섭지 않아?
예? 이쪽에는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와, 정말 잘 잡았다. 여기 우리 1박에 얼마 줬지? 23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거의 24만 원?
그치? 4명이서 나누면 한 사람당 6만 원? 6만 원 정도니까 너무 괜찮은 숙소. 잘 잡았다. 전자레인지랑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커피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우리 근데 내 언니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너무 좋은데?
화장실 여기 이렇게 있고.
와, 여기 밥상도 있는데?
어머, 화장실 너무 좋은데?
기절.
우와.
와, 와, 이거 개 맛있겠는데? 예. 맛있겠다. 이게 아까 참치.
뇨끼랑 참치랑 그리고 마르게리타 그리고 맥주까지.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푸파 푸파.
너무 맛있는데?
응. 응?
맛있다. 일요일 7시에 주중 미사가 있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미사 드리러 왔어요.
너도 무교 아니야? 파이팅입니다.
근데 너무 배부르면 초밥을.
까르푸가 몇 시에 열지?
아, 예쁘다.
하나, 둘, 셋. 파워레인저 같은데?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거 완전히 영화관이잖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머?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후리스 사러 데카트론에 갑니다. 레온 대성당에서 한 20분 정도 걸었나? 좀 떨어져 있는 거리이긴 한데 걸어올 만한 것 같아요.
내가 제일 많이 먹거든?
우와, 데카트론 엄청 크다. 아, 따뜻하고 좋겠는데? 나 이런 청록색 이쁠 것 같지 않아?
입어봐.
여자 거는 민트색이 있어요. 민트색도 이쁘다. 저는 색깔은 이게 훨씬 마음에 드는데 이게 지금 남자 거에다가 사이즈가 2X 라지밖에 없어서 너무 커요. 결국 아까 그 청록색 사고 싶었는데 그거 너무 커서 그냥 L 사이즈 요거 살까 봐요. 갈라시아 지방 가면 더 추울 수도 있으니까 사야 될 것 같죠?
제가 해보았지만 처참히 실패.
김치찌개, 고기, 라면, 쌈장, 김치, 상추.
이거 너무 귀엽죠? 한 번에 보고 꽂혀서 이거 사기로 했어요. 4유로. 까사만도. 여기가 레온에서 가장 유명한 베스트 맛집이래요. 근데 여기가 예약을 하지 않으면 이용하지 못한다고 해서 미리 예약을 하고 왔어요. 와, 분위기가 되게 고급진 식당이에요.
Wine or red wine?
레드 와인?
레드 와인? 레드 와인.
Red wine.
Yes.
Okay. Well, for me, is this Madrid Lion is very very good.
고기는 red고 생선은 화이트라 했는데.
Is the
이거 추천해주신 와인. 내 기억에 이거 28유로 했던 것 같은데?
음.
아까 보니까. 짠.
무사 완주를 기원하며.
무사완주.
빵 가져가시죠.
맛있다.
헐.
빵 가져가시죠.
맛있다. 너무 맛있어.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게 그거다. 그 sheep 치즈.
와, 완전 와인 안주네. 하모. 와, 하나도 안 짜요.
진짜?
맛있다.
뭐지? 치즈랑 먹으니까 와인 풍미가 더 대박인데?
괜찮은데? 응.
진짜 먹고 싶었던 거.
와.
간이 없다.
그치?
어. 맛은 얘가 다 내는 것 같아.
와, 부드러워.
맛있지? 그치? 녹아, 녹아.
오, 너무 부드러워서 문제인데?
진짜? 대박.
그냥 다 막 벗겨져.
싸.
엄청 부드러운 장조림? 이라고 하면은 좀 그렇지?
치킨뱅이 같아.
응.
태국에도 이런 거 있지 않아?
응. 응.
와, 이거 맛있다. 응, 이거 맛있다.
나는 얘 넘버원이야.
나도 얘 넘버.
The Church of San Marcelo and the old casino, which is a building made of red bricks that dominates the square.